안녕하세요. 투자세상 투자입니다. 지금 제가 항상 유튜브를 좀 공부, 유튜브에서 자료를 수집하고 공부를 하면서 이제 많이 쓰는 내용인데요. Kaspa는 Bitcoin 플러스 ethereum 플러스 solana. 그래서 Kaspa는 왕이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이제 비전을 본 거죠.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던 비전을 현재 보면 미래는 어떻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가격을 지금 반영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면 Kaspa는 엄청 싸죠. 지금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1500조가 넘어가고 ethereum 시가총액이 거의 400조가 넘어가고 그 solana의 그 시가총액이 뭐 100조 이상 넘어간다고 하면 거기서 최소한 Kaspa가 어느 정도의 위치까지 갈 수 있는지는 자기만의 그런 판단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 저는 이게 Kaspa가 이렇게 비트코인 문제를 해결하고 ethereum smart contract 문제를 해결하고 solana의 그런 빠른 ethereum보다 더 빠르게 나온 거잖아요. 근데 지금 10bps가 되면 solana보다 4배가 빠르거든요. POW 프로젝트에서는요. 현재 POW 프로젝트에서 1bps 이상이 나오는 속력이 나오는 프로젝트가 거의 없습니다. 그것도 탈중앙화되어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크라켄도 상장하고 좀 있으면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이렇게 상장을 하는데 현재 뭐 150원, 200원대의 가격은 앞으로 비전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런 엄청난 비전들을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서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유튜브를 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공부를 하셔서 그런 비전들을 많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Kaspa의 그런 로드맵이 어떻게 되는지, 또 비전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이제 10bps가 오고 32bps가 오고 만약에 100bps가 오면요, 그때는 <laughs> 많은 대중들이 Kaspa를 많이 알아볼 거고, 이미 지금 이제 크라켄의 상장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북미 지역에서는 또 Kaspa를 거래를 많이 이제 하겠죠. 지금 Kaspa가 코인 시가총액에서 이제 거의 한 30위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앞으로 10위권 안으로 들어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그 비전을 많이 알고 많이 알게 되면 이제 홀더분들도 많이 늘어날 거라고 보면 자연스럽게 Kaspa 가격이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뭐 꼭 그런다는 건 아닙니다. 예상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투자의 원칙에는 100%라는 게 없으니까요. 하지만 작은 희망을 보고 투자를 하고 하는 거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네요. <laughs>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잠깐 가격을 볼까요? 비트코인 가격은 91,268불, 1억 2,730만원, ethereum 가격이 433만원, Kaspa는 이제 194원. 자, 이거 194원, 뭐 250원, 280원 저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Kaspa 비전을 본다면요. 의미를 두는 거는 한 1,000원부터 의미를 둘 것 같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00원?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아마 대중들은 달라붙게 될 겁니다. 10,000원 가나요? 50,000원 가나요? 그런 식으로요. 지금 초창기 투자자들은 미래의 비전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초창기고요. 그리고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150원대, 160원대, 170원대. 네. 저는 뭐 솔라나보다 훨씬 지금도 기능적으로는 낫다고 봅니다. 훨씬 더 뭐 리플이나 그런 거는 뭐 말도 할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비전을 좀 보고 뭐 160원 됐다 너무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요. 150원 됐다고 단계적인 거잖아요. 한 10년을 보고 보자고요. 지금으로부터 10년 너무 길어요. 10년 안에 죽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런 분들은 한 3년만, 네, 3년만이라도, 네, 최소 저는 한 7년 보거든요. 지금 3년 됐으니까 한 7년 이후에 Kaspa의 가격을 한번 상상해 보시고 개발 사항도 공부해 보시고 그러시면 훨씬 더 마음의 안정을 좀 찾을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Kaspa를 치면요, 이제 Kaspa maximalist들이 점점 많이 탄생합니다. 이거 크리스 이분도 maximal이고요. 이 6월 크립토 크루 이분도 maximalist고, 비트코인 홀드가이 이 사람도 비트코인도 저랑 약간 비슷한 성향입니다. 비트코인도 정말 maxi고 Kaspa maxi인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리더 캡틴 이분도 Kaspa 앞으로 뭐 기본 65배 간다 뭐 이렇게. 그리고 크립토 GX도 maximalist고요. 크립토 블럭스 이분도 maxi인 것 같습니다. Kaspa maxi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펌블런스키 이분도 maximalist고요. 이제 점점 Kaspa 실버 제가 자주 보는 채널이거든요. 이분도요. 이분도 비트코인하고 Kaspa만 모아가고 있는 또 찐 비트코인 maxi, 또 찐 Kaspa maxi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점점 또 Kaspa에 대해서 이렇게 저도 뭐 물론 비트코인 maxi, Kaspa maxi입니다. 이런 분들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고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기관들이 점점 참여하면 뭐 앞으로 우리가 상상도 못할 가격이 아마 될 거니까 너무 지금부터 네, 네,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Kaspa 가격이 만약에 10,000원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 3년, 5년 안에. 네, 굉장히 기쁘시겠죠. 네, 그리고 그렇게 안 되더라도 여태까지 공부하고 우리가 투자한 노력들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좋은 그런 뭐 주식이나 좋은 그런 투자처를 찾아서 계속 공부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시대의 변화에 맞춰가서 이 산업군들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공부를 꾸준히 하시면서 되는 투자를 버릇하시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좋은 주말이네요. 잠깐 깨서 잠깐 영상을 틀었는데요. 저는 사실 이게 유튜버가 아닙니다. 유튜버들은 막 영상을 편집하고 막 기침 소리, 그 다음에 코 맹맹이 소리, 막 이런 것들을 막 다 지우고 막 좋게 포장을 하는데요. 저는 그런 것도 못 하고요. 제가 그 투자 세상을 한 것들은 그냥 비트코인, Kaspa, TSLA를 장기 보유하면서 그들이 그런 자산들이 어떻게 변해갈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뭐 어떻게 그 확장적으로 세상이 변해갈지에 대해서 패러다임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뭐 그렇게 제 채널도 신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각자가 공부해서 좋은 성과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아, 그래도 기대는 되네요. 크라켄 상장이요. 네, 크라켄 상장 당일날 또 매일매일 이렇게 제 개인적인 영상을 해서 올리는 거지만 또 크라켄 상장 당일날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